아, 그래?
예!
아니, 그 왜 삼십 일이 아니고 오늘 하냐 라는 질문이 되게 많을 것 같은데 사실은 내일 깜짝 선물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하루 앞서서 어, 이천이십 년을 보내줄까 합니다.
왜? No, stop!
정말
왜냐면 저희가 이제 늘 브이앱에서 말했던 것처럼 이제 모든 걸 이제 열심히 준비하고 있다 했죠.
네, 맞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어 저희가 지금까지 뭐 어떤 거 나왔죠? 오에스티 나왔고요.
오에스티.
Last Christmas.
Last Christmas 나왔고요. 그리고 저희 그것도 나왔잖아요. 음, 뭐야, 예고편 나왔잖아요.
아, 그거
그것도 나왔지.
네, 저희 저희 까메오 한 거.
까메오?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야, 너는
까메오.
크리스마스인데 솔로끼리 뭉쳐야지.
솔로인데 뭐 뭐냐? 이러고 나왔죠.
야, 너 진짜 우리 두고 가?
진짜 가게?
나는 진짜 난 사투리를 평소에 쓰는데 시키니까 왜 이렇게 어색한지 모르겠더라.
네가 가라 거래.
아니야, 그건 뭐 그렇죠.
나 그랬잖아. 뭐였지? 잠깐, 대사가 뭐였더라?
언제까지 언제까지
기억 안 나요.
그 나온 거?
할기고 짝사.
나온
아, 아니다. 그거 안 나왔어.
아니다.
그거 안 나왔어. 그거 말.
안 나왔나?
그 그게 제일 중요한 건데.
괜찮다, 괜찮다.
네, 미안하다.
근데 그거,
왜 안 나왔어?
에라.
근데, 근데 그, 여러분 그
너 큰일 난 거야 지금.
아니야, 안 들렸을 수도 있어.
드라마가 언제, 어, 예, 그
제발 그냥 넘어가.
하고 있어요.
드라마가 언제 저희가 나오죠?
너 진짜 큰일 난 거야. 아, 친 그거 했어.
이번 주에 나온다고 하네요.
야.
친구 맞나?
친구 맞나? 아닌 것 같은데.
아닌 것 같은데.
아, 친구 맞나?
이게 딱 나왔거든요.
아닌 것 같은데.
음, 목소리로만.
아.
맞나, 맞나.
어, 그거 완전 표정적인.
아, 나 내 큰일을 이뤄냈네.
아이스크림은 맞나, 맞나.
그래서
맛있어.
아무튼 그렇습니다.
저희가 좀 준비한 게 있죠, 이런 거.
그만큼 또 이제 깜짝 놀랄 선물이 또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네.
맞아요.
오늘 미리 찾아온 것입니다.
아, 근데 내일 진짜 에비뉴 기분 좋은 날이겠다.
하고 이제 십이월까지 얘기 지냈고 이제 일월부터는 비어 있어요, 여러분.
일월에는
이렇게 비어 있으니까 같이 채워가는 걸로 한번 합시다.
일월에 여러분들이 너무 좋아할 것 같아요.
스탑.
너 인성에 큰 거 해가지고
이렇게
스포일러.
하면 안 돼.
이렇게 브리핑, 일 년 브리핑을 해봤는데 어떠셨어요, 동현 씨?
그럼 드라마 자체를 그게 그 화의 엔딩에 어?
어, 되게 네.
나 어떻게 사과를 올려?
뭐지? 프로그램에서 강호동 선배님이 진지한 말을 엄청 막 해주셔.
음. 음.
연설을 시작하신단 말이야.
음.
그러면 한 한마디 하고 그 피디님이 타당 하고 편집점으로 넘기는데 뭔가 내가 그렇게 되면 웃길 것 같아가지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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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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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게 아니라 일부러.
타당! 안녕!
안녕.